와, 근데 저 사람 슈팅하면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들어가는 것 같아.
슛이 존나 세.
잘 때리네.
저 사람 일 대일도 못 막아. 일 대일.
그러니까 일 대일 붙으면 패스 줘버리면 바로 일 대일이야.
그 순간 치고 나가는 게 다르니까.
더 잘하네. 저 사람 잘한다.
용산역 기차선로
이게 이게 뻗어도 그냥 치고 가던 몸을 넣어버리니까 씨발 어떻게 해야 되지?
낙하로 인한 사고 발생 시
그냥 최대한 지연하는 것밖에 없네.
아! 자, 사람! 영재 사람! 사용 중 발생된 쓰레기는 반드시 치워주시고 다음 이용자를 위해 이용 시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풋살장 내 소음으로 인한 주변 주민들의 불편이 발생하고 있으니 이 점 유의하여 소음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에 대한 배려와 에티켓을 지키며 즐거운 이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있잖아.
영재! 영재! 여기 있어. 좋아 좋아 좋아. 하나 앞에 하나 앞에. 홍시야
거의 뒤에 있어. 거의 뒤에 있어. 와!
아, 까비.
건이 왼쪽. 더 올려. 더 올려. 와. 영재야 또 놓쳤다. 하나 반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와, 우성 가자. 같이 같이 셋이다. 아, 좋아.
아, 까비.
끝. 레오 끝. 하나 인지. 하나 인지.
왜? 아, 영재 끝까지. 좋아 좋아.
다시.
한 번 더 해. Good. 영재 있다.
내려.
나도 있어. 아, 까비 까비. 아, 영재 수비 good.
영재 왼쪽. 우성 좋아.
안쪽 하나 가자.
하나 오른쪽.
아씨.
하나 하나 앞에. 하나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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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힘들어. 되게 힘든데. 오 대오가 더 힘들지 않냐? 아니야?
몰라, 나 다 힘든데?
어?
육육 안 해본 지 너무 오래됐어.
저 사람 잘하네. 일단 몸이 몸도 되는데 속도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파워가 좋다. 응. 인사이드가 아니라 그냥 발등이다, 저 사람은.
인사이드로 안 차지.
어.
발 등으로 차.
어, 발등으로 차. 근데 발이 등에 정, 정빵이 맞아.
아 그래?
한명 내려. 구성 내려. 아니다. 아, 아, 됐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토할 것 같아.
돌아가 되거나. 밟아, 밟아, 밟아.
없어 절대. 형이 형이 받아줘야 돼. 어.
사이언씨 받아줘, 받아줘. 제이분 좋아, 제이분 좋아.
잘 뺀다.
오른발, 오른발.
이 사람 뻗는 걸 보고 드리블을 친다.
응, 응, 응.
멈춘다.
순간 약간 반박자 멈추는 게 있어. Good!
없어 절대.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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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버텨.
<laughs> 어 영재 형 춤 좋아 춤.
여유다. 가자.
<laughs>
귀여워.
가게.
밟아 있어, 밟아 있어.
오.
세이브 good.
재범이 형. 재범이 형 오늘. 재범이 형 오늘 노쇼 안 해서 그래. 노쇼 안 해서 그래.
살아, 살아, 살아.
아빠가 경옥고 너무 비싸대. 정관장에도 경옥고 나오는 거 알지?
그래?
근데 약국게 더 비싸더라. 제약회사에서 만든 경옥고가 더 비싸더라.
쳐! 쳐야 돼!
바로나미 프리미엄이나 사야겠다.
잡아, 잡아, 잡아!
그 한수형 만날 때 갖다 줘. 몇 개, 몇 개 필요하냐? 다섯 개?
씨, 열 개도 갖다 주면 내일 바로 갖다 주지. 근데 경옥고 그 정도 혹시 사입관데 비싸다고 얘기한다고?
아니 아니 경옥고가 엄청 다양한 곳에서 나오잖아.
음.
그니까 이게 이게 그, 그 가격도 어쨌든가 그건 거야. 이게 뭐 정관장에서 나오고 딴 데서 나오고 이러니까. 경옥고 이 통 애들은 그 뭐 그거던데?
어, 포.
뭐야 그거? 정이 받아라. 오. 영광이 형이 꼬꼬가 크다. 오. 민지 형. 아, 힘들어.
너무 패스가 아니야. 너무 세.
근데 승호 형처럼 천천히 주는 것도 난 저게 더 좋아. 치훈이나 승호 형처럼 이렇게 좀 느릿느릿 패스보다 나는 그냥 못 받아도 되니까 세게 주는 게 더 낫더라. 저기서 뺏기면 뛰어 못 내려가겠어. 너무 힘들어 이게. 오.
몇 분 지났어?
삼십팔 분. 몇 시까지 하면 돼? 사십이 분? 그냥 딱 맞춰 끊게 사이까지 하고 사, 오에 시작하고. <coughs> 내가 볼 때 이거 한 바퀴 우리까지 돌면 이제 힘들어서 다 교체해. 이상하게 왼발인가 봐. 아닌가, 오른발인가? 왼발인가?
아니 그러니까 난 뺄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
현수씨 그 뭐지? 평일에 가면 사람 별로 없어요. 낮에?
평일 낮에요?
네.
한 거의 두 시까지는 근데 그때부터는 스멀스멀 오는 사람 엄청 주말만큼 오죠.
아, 씨. 주말에는 거의 아, 망원동은 근데 다 그러던데.
그렇죠. 요즘 날이 좋아가지고 많아졌어요.
여기 성수 이, 이쪽은 아예 못 가고 이제 너무 많아요 사람 진짜. 말도 안 돼. 외국인도 많고. 거기는 외국인, 망원동은 외국인 많아.
저희는 일본 사람이 좀 많아요.
일본 사람들 맞아 많던데 망원동에 요즘에 좀.
패스는 좋았다.
어떻게 보고 어떻게 오는 거야? 그게 진짜로
와.
잘 때려. 진짜 잘 때려. 저렇게 한 명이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확 달라지지.
근데 이게 슛을 때림으로써 쉬었다 가잖아.
그래서 뭐 음, 그래서 뭐 우리 너무 템포가 빠른가 이게? 우린 저렇게 슛을 때려주는
아니 턴오버가 없잖아 저러면은.
아 뭐 마무리는 지어준다는 얘기.
어어어.
근데 저것도 근데 거의 안 뺏긴다. 근데 저 사람 거의 그 근데 그게 거기 잡고 한 번 더 친다니까.
아 근데 모션이 있거든? 어. 뭔가 무거운데 앞으로 나간다? 확 나간다?
무게중심이 낮아서 그럴 수도 있어. 와
어, 잘 쳤다. 그래서 이번 판 슈팅 좀 때려야 되겠다.
근데 너무 안 때리긴 해.
겁먹어서 좀.
다칠까?
아니, 그 슛 테, 따, 때리는 그 방법을 잘 못 먹.
그니까 씨발 저 그냥 때려? 용지 형 저거. 여자친구랑 안 싸워요? 저 여자친구랑 일하는데 가끔 싸워가지고.
진짜 자주 싸워.
잘 싸워요. 왜 싸워요?
요즘에는 좀 사소한 걸로 싸우긴 하는데 살짝 저랑 성격이 완전 정반, 정반대거든요.
왜요? 여...
여자친구는 엄청 계획적이고 저는 약간 흘러가는 대로.
안 하면 뭐라 해? 뭐 안 하면 뭐라 해요?
뭐라고 안 하, 하진 않는데 그래도 할 말은 해가지고
차라리 하는 게 낫잖아. 해서 예.
할 말 하는 게 낫죠.
그게 그러 안 그러다가 그냥.